하게 되고요. 이민호 씨가 이민호 씨가 오! 이민호 씨가 이민호 씨가 이민호 씨가 성공합니다. 어? 이야, 이야, 이거 내가 들어가고 싶은 소설, 영화, 애니메이션 속 세계는 어느 세계로 들어가고 싶어요? 유중영은 사실 다 갈 수 있잖아요. 개인적으로 이민호가 들어가고 싶은.
소설, 영화, 애니메이션이
예.
전지적 독, 독자 시점.
그러면 소설 속 세계.
멸살법.
멸살법. 본인이잖아요.
네, 멸살법.
나는 그냥
아, 또 다른 세계가 있어요?
있을 수 있죠.
멸살법.
멸살법.
네.
그냥 본인 캐릭터를 지금 최애로 생각하고 있죠.
네, 네.
지금 사실 이 젠가 때문에 다른 생각이 아무것도 안 나죠? 자, 쌓아주세요.
네. 과연 결말을 바꿀 수 있을지 한번 봐야겠죠.
자, 과연 독자는 안효섭 씨 갑시다.